자, 이번 시간은 어, 취업정보통 시간입니다. 취업정보통. 취업정보통 시간이 뭐냐? 지금 현재 지금 생방송 중인데 현재 채용 중인 기업에 대해서 어, 어떤 기업인지 기업 분석을 하고 또 이 기업의 서류 통과가 되기 위해서 어, 합격 팁을 알려드리는 취업정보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떤 기업이냐? MCNS. 자, 한번 해볼게요. 쳐볼게요. MCNS. 자, MCNS 기업입니다. 자, 에스케이케미칼과 그리고 어, 일본 미쓰이화학이 합작한 회사 MCNS 회사의 채용 공고가 떴습니다. 여러분들 이 회사 있는지도 모르죠? 이 회사는 엄청나게 좋은 기업입니다. 좋은 기업인데 생소한 기업이기 때문에 애들이 입사 지원할 생각을 안 해요. 자, 이 회사는 어, 어떤 회사냐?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쓰이, 일본 미쓰이 화학과 에스케이케미칼이 힘을 합쳐서 설립한 폴리우레탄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원료부터 제품 생산까지 수평, 수직 계열화를 이룩한 경쟁력으로 사업 구조면에서 안정성을 확보를 했고 에스케이 계열사이면서 동시에 외국계 기업입니다. 자, 이천십오 년에 어, 출범한, 출범한 이 기업의 매출액은 어마어마합니다. 일조 천억 원입니다. 일조 천억 원의 매출을 낸 기업이고 영업이익은 칠백육십억 원입니다. 여러분들, 어, 뭐 비비큐 뭐 이런 기업들보다 훨씬 더 기업 규모는 큰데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기업이니까는 꼭 이 회사 지원하세요. 신입사원 모집 분야는 어떤 직무를 모집하고 있느냐? 연구개발, 생산, 구매, 재무이니까는 참고를 하시고 지원 기간은 어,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월 구일 금, 어, 금요일까지입니다. 지금 오늘이 일월 이십오일이니까는 아직 채용 공고 마감 날짜까지 한참 남았습니다. 지금 내가 취업정보통 하고 있으니까 큐 앤 에이 좀 이따 해줄게. 자, 이 회사의 자소서 공략 팁을 알려드리면은, 어, 인도 첸나이 지역은 폴리우레탄 주요 고객사인 현대차, 도요타, 닛산 등 자동차 회사와 삼성전자가 진출해 있고 십삼억 인구를 보유한 내수시장까지 더해져서, 어, 엠씨에스는 이 지역 인도 첸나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지역에서 한국산 폴리우레탄 원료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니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겹치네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자기소개서에 쓰시게 되면은 기업 제품뿐만 아니라 글로벌 정세와 고객사까지 파악을 하고, 어, 아까 말씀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기업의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어, 아이디어가 있다면은 그 내용을 적으면은 S급 신입사원으로 뽑힐 가능성이 큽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팁은 이 회사 지원할 때 자수 팁. 폴리우레탄은 폴리올과 뭐 엠디아이, 티디아이 등을 섞어서 만드는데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자동차 내장재, 전자제품, 단열재에 쓰이는 화학 제품이에요. 그중 엠씨엔에스가 선보인 친환경 폴리올 제품인 넥스티올은, 어, 새집, 새집 증후군, 세차 증후군, 어, 이런 원인 물질들을 기존 제품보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 줄였다고 합니다. 이 제품을 어떤 고객층에게 어떤 방식으로 알릴지 판매 전략을 적게 되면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 좋겠죠? 자, 어, 취업정보통 전편을 끝냈고 이제 후편입니다. 기업 총평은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 회사의 신입사원 초봉, 초봉은 음,